안녕하세요, 강민구입니다. 자, 오늘은 그 정적분을 이용한 부피 도형 이제 만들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이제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영상 하는, 녹화하는 과정에서 파일을 제가 잘못 저장하는 바람에 영상이 날라갔어요. 그 대신에 작업 결과물은 남았네요. 좀 입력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좀 이런 모양으로는 실제로 그려보니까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최대한 비슷하게 일단 표현하는 것이 이제 목적이기 때문에 이 상태로 일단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강의하는 처음으로 어, 뭐를 쓸 거냐 하면 여기 오른쪽에 세모 있는데 여기 보면 삼 차원 그래프라는 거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활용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 창에 들어가셔서요. 일단 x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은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ln 해서 x를 한 다음에 제곱을 만듭니다. 그럼 일단 요 평면이 요 뒤로 요거 선이 일단 하나 나오죠. 자, 우클릭해서 설정사항 들어가셔서요. 자, 색상은 검정색의 스타일, 선굵기 오에 불투명도 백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위에 점을 잡을 건데요. 여기 점 잡을 때 이렇게 잡으셔야 됩니다. 즉 일단 a, 영이라고 우선 하나 잡아주시면 어, 슬라이드 만들기 뜨죠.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a, 에프에이라고 잡아주시면 곡선 위에 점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A가 일이니까 지금 일, 영으로 잡혀 있는데요. 이걸 오른쪽으로 쭉 당기면 이렇게 보이시죠? 이 정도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기 구간이 이까지잖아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이, 영이라고 하나 잡고 그 다음에 이, 에프이라고 하나 잡아주시면 이렇게 선이 하나 나옵니다. 지금 너무 작죠? 스크롤바를 엄청 올려서 그림을 엄청 크게 확대하겠습니다. 한 요 정도 확대는 해줘야 그림 작업이 좀 수월합니다. 선분하셔서 요 두 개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요 두 개 다 클릭해서 우클릭하셔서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스타일의 선굵기 오의 불투명도 백으로 일단 해주시고 여기서 작업을 멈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A가 이렇게 옮겨질 때마다 이렇게 그림이 일단 바뀌는 거는 보이시죠? 그래서 한 요 정도에 일단 이 점 일 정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화살표에서 한 영 점 이에서 한 삼 점 사 정도로 해서 어, 잠시만, 여기 잘못 잡혔죠? 잠시만요. 뭐가 이상합니다. 화살표에서 한 영 점 이에서 한 삼 점 사 정도에 클릭해서 영 점 일 정도로 해줄게요. 그리고 화살표 한 이 정도까지 가서 한 영 점 일 정도, 화살표가 엄청 확대를 했기 때문에 영 점 일이라고 해도 화살표가 엄청 크게 나오는 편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단 기본 설정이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 아까 제가 얘기했던 이 세모를 클릭하시면 그래픽 계산기 뭐 이제 삼 차원 그래프가 있는데 어, 삼 차원 그래프로 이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 보면요.
음, 여기 보이시죠? 어, 여기 지금 제가 이제 미, 미리 이게 평면으로 일단 잡아놨기 때문에 선이 하나 그려져 있고 이미 설정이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이 회색 판이 되게 중요해요. 이 회색 판을 넘어가면 그림이 잘려서 안 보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대수창이 굉장히 커버리면 이 기하창이 되게 적게 보여서 그림이 형성이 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얘를 최대한 어, 당겨서 이렇게 회색 판이 최대한 크게 보이게끔, 아니면 우클릭해서 그 설정 사항을 보면은 기하창에 여기 들어가 보시면 격자나 투영 같은 거에 다 설정이 됩니다. 여기에 기본이었나? 저도 뭐 보면 뭐 크게 쓴 게 있었는데 어, 이게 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아무튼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 가운데로 잡고 이거 옮기면 자기 혼자 빙글빙글 돌기만 하지 그래프로 옮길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Shift 키를 누르면 요, 요 보이죠? 뭐 이상한 거 하나 떴죠? 커서에? 요걸 Shift 키를 누르면 여기 뜹니다. 이걸 꾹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쭉 당기면 그림이 돌아가지 않고 그림을 옮기는 것이 가능하다 이겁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스크롤바를 위로 쭉 올리면 보세요. 넘어가면 그림이 잘리죠. 그래서 또 Shift 키 눌러서 이쪽으로 최대한 이 회색 판 안으로 들어오게끔 옮겨 놓고 그림을 최대한 확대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림을 살짝 들어 올리는 요런 느낌으로 일단 그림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자 여기까지 일단 설정이 됐으면, 자, 어떻게 하시냐면 이제는 요 두 번째 요 곡선, 요 곡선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곡선. 자, 요 곡선 입력에 들어가셔서, 자, 지금은 어, Y축으로 올라가지 않고 엑스제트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X, Y는 안 올라가니까 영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엑스제트 평면으로 이루어진 이 로그 그래프가 그려지는 겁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여기랑 여기가 다 들려있기 때문에 구간은 일에서 이까지만 하면 되니까요. 여기 범위에 콤마 찍고 일에서 크거나 같다, x 크거나 같다 해서 이라고 해주시면, 자, 여기서 여기까지만 그려집니다. 보세요. 지금 뭔가 조금 다르죠? 이게 뭐 입체적으로 보다 보니까 조금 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저 뒤편, 즉 X축, Y축, Z축을 다 써야 되기 때문에 뭐라고 쓰냐면 X, 에프엑스, 에프엑스를 한 번 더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또 여기 또 이제 삼 차로 딱 그려지는데 여기도 범위를 일에서 X는 이제 이로 잡아주시면 이렇게 이제 그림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위로 올릴 점들 다 잡아야 되기 때문에 뭐라고 잡느냐 하면은 어, 큰 거 정사각형부터 그릴게요. 자, 이 콤마 이제 에프이 콤마 에프이 어딘지 아시죠? 그럼 저기 점 잡히죠. 그 다음에 또, 또 이 콤마 그 다음에 음, y는 영이죠. y는 영이고 그 다음에 콤마 에프이 이렇게 잡아주시면 저쪽 요, 요 점이 이제 완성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선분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그 오른쪽에 네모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요, 요거랑 같은 원리로, 자, 요거 A로 잡았잖아요. 여기 A, 그럼 A라고 치면 됩니다. A, 뭐 이제 F, A, F, A 이렇게 치면 이제 저 점이 요, 여기 나오고요. 아까랑 똑같죠? 그래서 다시 한 번만 더 연습하면 됩니다. A, 그 다음에 Y는 없으니까 영, F, A 이렇게 잡아주시면 이 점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정사각형 모양으로 나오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거의 작업이 끝났고, 여기에 색깔 넣고 싶으시면은요, 여기 색깔이 들어가 있죠. 그럼 여기서 우클릭 하셔서 좌표축과 지금은 이제 평면을 다 가릴게요. 그 다음에 사각형 들어가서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 네 개 연결해 주시면 네모가 나오고, 자, 다시 이동 클릭하셔서 우클릭 하신 다음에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스타일에 선굵기 영에 불투명도 영으로 해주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게 되게 좋은 점이 뒤에 부분이 점선으로도 알아서 처리가 됩니다. 여기는 점선이 아닌데도 점선으로 처리해주는 그런 기능도 있고요. 우클릭해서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제가 색상을 안 바꿨네요. 검정색 불투명도 이십오로 해주시면 이렇게 그림이 이제 만들어집니다. 자, 선이 너무 굵거나 여기 화살표가 좀 작다는 생각이 들 때는 다시 그래픽 계산기로 들어가면 우리가 이 차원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사각형을 아까 영 점 일이 아닌 한 영 점 일오 정도로 조금 사이즈를 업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삼 차원 그래프로 가보시면 어, 화살표가 좀 커졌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shift 키 누르고 옮겨서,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옮기면 예쁘게 모양이 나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는데, 만약에 선이 너무 굵으면요, 이걸 클릭을 하셔서 설정사항 들어가신 다음에 어, 삼 차원은 선굵기 오로 하니까 너무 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삼 정도로 하고요. 그 점선을 만약에 쓰지 않으면 변경되지 않으면 클릭하셔도 됩니다. 이거 클릭하면 보이죠? 이게 실선으로 바뀝니다. 보이죠? 방금 봤죠? 여기 점선으로 하면 뒤에 점선 해주고요. 저도 여기 점선으로 안 넣습니다. 최대한 원본에 가깝게 하려고요. 변경되지 않으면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 남은 친구, 이 친구와 이 친구랑 전부 다 좀 진한 친구들 전부 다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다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전부 다 선굵기 삼으로 해주시고요. 점, 변경되지 않음으로 해주시면 점선이 다 사라집니다. 자, 이렇게 하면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이거 닫고요. 자, 요게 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요걸 좀 더 늘리고 싶다. 이렇게 조금 더 늘리고요. 뭐 이건 좀 늘리고 싶다. 조금 더 늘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점을 다 대상에서 제외시켜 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문자 들어가면 되겠죠? 자, 이제 로만체에서 오, 원점 먼저 잡아줄게요.
자, 우클릭해서 설정사항 들어가신 다음 텍스트 크게 해주시고 나가면 됩니다. 자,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거 그냥 아무 때나 자꾸 돌리면 이게 자꾸 돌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안 돌아가는 상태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잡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 O를 딱 클릭해서 얘를 정확하게 옮겨야 돼요. 안 그러면 그림이 자꾸 돌아가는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컨트롤 C V 해서 여기다 Y 누르고요. 이렇게 Y 붙이고 그 다음 컨트롤 C V 해서 여기 식도 쓰겠습니다. Y는 해서요. X에 여기 제곱근 분수 넣으시면 되죠. 여기에다가 일 넣고 이제 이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여기 앞에 마이너스 붙이면 이렇게 되니까 여기에 중괄호 한번 쳐주고요. 자, 그 다음에 어, 한 칸 띄우고 또 이제 여기에 뭐를 쓰느냐 하면은 수식 들어가서 괄호, 괄호에 들어가셔서 여기에 들어가서 어, 또 로만체 한번 해야 됩니다. 로만체하고 한 칸 띄우고 엘엔, 로, 로그는 로만체죠. 여기 또 중괄호 양옆에 쳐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X 이렇게 쳐주면 됩니다. 띄어쓰기 한번 하면 더 좋겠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맨 뒤에다가 제곱 표시를 해주시면 식 나왔죠. 자, 그 다음 Y를 컨트롤 C V에서 X 자리에 작업을 해주시고요. 자, 이제 숫자만 메꿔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C V 해서 요 자리가 일이었죠. 여기에다가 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여기에 정확하게 자꾸 옮기셔야 돼요. 지금 제가 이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서 지금이야 뭐 잘 나오는 건데 저도 계속 돌아가서 좀 많이 좀 빡쳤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는 좀 천천히 하는 편인데요. 그냥 막 돌리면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요. 아, 그러면 또 배치한 거 또 다시 또 돌려야 됩니다. 이게 그 기억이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그릴 때마다 그림이 자꾸 바뀌면, 어, 보세요, 보세요. 제가 방금 O 클릭했는데 이렇게 돌아가죠. 이렇게 되면, 어, 이거, 이거 큰일이네. 약간 이런 식으로 잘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클릭을 잘 하셔서 이렇게 잘 옮겨주시면 됩니다. 안 그러면 이렇게 막 뒤죽박죽 막 움직여요. 자, 그래서 여기에 이 이렇게 해서 X 이렇게 됩니다. 자, 최대한 비슷하게 그린다고 했는데, 음, 사실 곡면의 색칠도 좀 하는 게 맞아요. 근데 거기까지 제가 좀 기술이 좀 부족한 것 같고요. 요 정도만 해도 충분히 어, 비슷하게 표현할 수 있지 않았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자, 윈도우 시프트 S 눌러서 예, 캡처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글에 돌아와서 이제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V. 자, 요게 작업이 끝이에요. 네, 끝입니다. 쫙 축소하면 자, 되죠. 그 전에 작업했던 거랑 뭐 큰 차이는 조금 다르네요. 여기 폭이. 그래도 뭐 이제 이거는 뭐 그릴 때마다 이 쓰리디가 여기 좀 돌아가는 정확한 각도가 늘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뭐 요 정도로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Shift, 어, 컨트롤 엔터가 아니고 컨트롤 시프트 엔터 누르면 요 그림이 세 개 다 보이죠? 자, 뭐 아무거나 마음에 드는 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뭐 문제되는 건 없어 보이거든요. 자, 한번 보실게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게 그 쓰리디라서 이게 조금 내용이 조금 그럴 수 있죠. 자, 보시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아까 전처럼 만약에 여기에 여기 보면 여기 어 이게 좀 더 벌어져 있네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조금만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렇게 좀 더 눕혀 주신다든지 이렇게 해서 이 친구들을 이런 식으로 옮겨서, 아이고 보세요, 이상하게 되죠. 정확하게 클릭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하셔도 됩니다. 뭐 마음에 드는 대로 하시면 되니까요. 정답은 없어요. 어느 정도 비슷하냐 그걸 이제 말하는 거니까요. 이렇게 해서 또 윈도우 쉬프트 S 눌러서 뭐 캡처하시고 싶은 자세로 또 캡처해서 또 여기다 붙이면은 또 뭐가 또 조금 다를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마음에 드는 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뭐 비슷하죠? 좀 차이는 나는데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을 것 같고, 제가 쓰리디 작업이 조금 아직은 좀 서툴기는 해요. 또 처음 이제 강의를 찍다 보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쓰리디 활용도 한번 해보시고, 아, 요런 그림도 그릴 수 있구나 라는 거를 한번 잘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세요. 이게 줄이니까 맞죠? 또 뒤죽박죽 되죠. 그래서 쓰리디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연습 많이 해보시고 예, 괜찮은 쪽으로 어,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